대출건인데 현장에서 이거 너무 겁이 나니까 내한테 전화 온 기라. 대출이 한두 하나 10억, 65억이 동시에 이제 그랬는데 우리 와 도사님 제가 이건 도저히 못 풀겠습니다. 이거는 뭐 하나는 10억, 하나는 65억인가 60 몇 억이겠지? 이 돈이 안 나오면 이 사람 파산이라. 65억이네. 두 개를 냈는데 한번 보세요. 대출 되겠는가?
올해 머리가
올해 9월 달에 나한테 연락이 왔어. 9월 초에.
몇 살 때인데?
올 9월 초니까 얼마 됐지?
몇 살 때인지 대운이.
아, 대운이 지금 보자. 이분이 지금 연세가 51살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대운이겠지. 요 대운이겠죠. 맞나요?
맞습니다. 47.
맞네. 요 대운이. 또 이제,
이 사람 결론은 났어요.
제일 합격자잖아.
지장도 안 타고.
자, 이분이 이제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뭐야, 이분이 막, 진짜 막, 입에 침이 말라가지고, 지금 이 대출이 안 되면, 이제 자기는 파산이라. 이제 건축을 하시는 분인데, 10억 대출을 했는데, 이거는 내가 안 된다 이랬거든. 10억 대출은 안 되고, 65억 대출을 내려면, 당신이 최소한 10억 정도, 한 5억에서 10억 정도의 돈을 지출하고 해야 얻을 수 있는데, 이거는 추석이 지나야 된다 이랬거든. 하나는 안 된다 이랬다. 안 되고 추석이 지나고 되는데, 그리고 당신은 이것을 요구한 이후에는 정리하게 될 것이다 이랬다고. 맞아요 그랬다는 거야. 요것만 끝나면은 저는 이거 안 하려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하는 거야. 그럼 무술을 딱 보니까 정화가 무술이잖아, 무술. 그래서 아, 어두운 공간에 큰 무대의 판을 펼치면서 그것에 불을 밝히는 걸 하겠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그 부산에다가 큰 건물을 지어가지고 거기에 게임방하고 호프집하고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하고 그 차려가지고 하는 기라. 딱 정말 이 물상에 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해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정유년에 딱 이렇게 왔는데, 일단 제가 제일 먼저 보라는 게 뭐였습니까? 천을 기인 보라 했지.
예.
유가 천을 기인으로 딱 들어왔는 거라. 재물, 재와 돈이 천을 기인으로 들어와 있다 이 말은 내한테 은혜를 주기 위해서 들어와 있다 이 말이잖아요. 정화는 또 어디에, 정화가 유해하면 뭡니까? 장생입니까? 장생이죠. 그래서 생하는 돈인 거라. 생하는 돈. 돈이 생한다 이겠지. 그래서 정화가 유를 보니까 생하면서 태동하면서 들어가고 재물로서 들어왔는데 지지에 딱 보니까 미, 해, 유, 유인 거라. 그래서 도움을 주로 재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급이잖아. 아버지라 하잖아. 제가 아버지, 와이프도 되지만 그것이 따지면 아버지라니. 그래서 은행 지점장한테 무조건 구신구신하고 은행 지점장한테, 자, 이것은 물상에 대처해서 우리가 통근 요령이에요. 쟤는 부인도 되지만은 그렇지만 아버지급이고 또 재물이고 하기 때문에 아버지를 모시듯이 아버지한테 고개를 숙이고 빌듯이 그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그 사람은 도와준다 이러거든. 그러니까 지점장이 도와주려고 이렇게 하긴 하는데 뭐가 문제냐면 10억은 안 된다 했는데 안 됐대 실제로. 왜 그렇게 봤냐면 해 유가 들어오면 유술해로서 격각도 되지만 해중의 갑목 문서를 정화가 취해와야 될 해중의 갑목의 문서를 유가 와서 꼬리를 딱 밟아버린 거라. 이해됩니까? 목의 인자를 유가 와서 목은 내가 어떻게 하다 했죠? 상처 주고 꺾는다 했잖아. 예. 그래서 근데 해묘목을 하고 있어. 해묘목을. 그래서 어떻게 내가 이걸 바라보고 해석했냐면, 유가 왔어. 미신 유에서 이것도 격각인데, 격각이라는 것은 그 에너지 운동성이 해묘미로 들어가고 사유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온전하지는 않아서 삐그덕삐그덕 할 텐데, 이게 들어와서 이거를 완전히 잡아버리니까 이거는 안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만 해묘목으로서 목의 인자가 큰, 해묘목으로서 큰 뭔가를 이룩하는 데는 도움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천을 기인이 들어오는데 유가 요 딱 있잖아. 천을 기인이 들어왔어. 유가 돈으로 들어왔는데 유가 삐그덕삐그덕 유유자형을 일으키잖아. 자형을 일으킨다는 말은, 자, 자형의 형상이 뭐냐면 내가 뭔가 재적인 것을 취하고 하는데 서로 돈 때문에 삐걱거린다는 거야. 자, 이해됩니까? 물상으로. 내가 재물을 취하고자 재를 하는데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재와 대문 밖에 있는 재인데 이게 식에서 내가 펼치는 일에서의 유가 삐걱거려 이렇게. 그 뭡니까? 대출을 내고자 하는 그것이 뭔가 상호관계에 있어서 뭘 하고 있다? 삐걱거리겠구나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뭐냐면 65억을 빌려주긴 하겠는데 대출에 대한 담보권이 없다는 거예요. 담보. 담보가 없이 어떻게 해주냐. 담보가 또 있어요. 있는데 이 담보가 무슨 담보냐면 이 사람이 경매를 봐가지고 경매에서 취한 물건이라. 경매를 봐가 경매를 취한 물건을 담보로 집어넣었단 말이야. 집어넣어서 65억을 대체를 하려니까 은행에서 이거는 검증되지 않았다는 거야. 검증되지 않았을 뿐더러 이것을 믿고 대출해 줄 수는 없다. 그런데 또 뭐가 있냐면은 또 어떤 사건이 연기되면 이 물건을 또 사겠다는 사람이 또 있었는 거야. 그러면 사겠다는 사람이 돈을 계약금이라도 걸어야 될 거 아니냐. 계약금 근거를 은행에다가 주라 이거지. 그 유자형이라. 그래서 내가 된다 이랬지. 되는데 첫째, 추석이 지나야 된다. 아닙니다. 추석 전에 될 것 같습니다. 이랬거든. 안 된다. 추석이 넘어야. 왜 추석이 넘어야 되냐면 추석 전에는 유유자형이 너무 강하게 돌아. 술이 들어와야 유술해로 매끄럽게 돌려. 그래서 추석 전에는 안 됩니다. 추석이 지나야 됩니다. 추석 지나고 됐어. 그 다음 두 번째, 유가 해중에 있는 갑목을 밟아가지고 갑목이 문서로서 작동을 못하게 하니 첫 번째는 안 되지만은 유의 재물이 와서 유유자형을 일으키는데 분명히 자형을 일으킨단 말이야. 자형. 자형을 일으키는 천을귀인이야. 그것이 죄야. 그러면은 반드시 그 물건을 대출내기 위한 자형이 일어나야 되잖아. 뭔가 이 금액이, 그래서 이거 65억 대출하지만 65억 전에 건 다는 안 될 거다. 60억 정도 될 거다. 60억이 되는데 반드시 본인이 그 담보 물건에 대해서 그 물건의 계약건에 대해서는 계약을 체결하고 그 계약건에 대해서 돈을 일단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하면 된다 이랬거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됐어요. 추석 나 어떻게 된지 뭐 잊어버리겠었는데 추석 지나고 그분이 전화가 왔을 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다 됐다고. 그래서 천을귀인을 귀하게 보는 거예요. 귀하게 보지만 자형이 일어나죠. 자형. 자형. 자형이 일어난다. 자, 내가 아까 막 앞전에 시간에서 말씀드렸죠. 자형을 체험해야 되는 거라.
자형의 비극 그림, 즉 자형, 유금의 물상, 돈, 혹은 종교적인, 혹은 재적인 이런 것의 형질의 변경, 바꿔 끼우기, 갈아 끼우기라든지, 혹은 형을 통한 어떤 뭔가 완전하지 않는 하나의 약간의 변형된, 왜곡된 이런 것이 발생을 해야 된다 했잖아. 그래서 돈을 온전하게 빌리면은 자형이 아니잖아요. 온전하지 못한 자형의 물성이 뭔가 있었을 것이라 이거지. 그것도 유유자형, 유가 들어서 유유자형이니까 똑같은 것에서 같은 것이 형을 일으키잖아. 그래서 그것을 물상을 그대로 옮겨가지고 딱 보니까, 아, 돈을 빌리는데 돈이 오가는 그 장소에서 돈이 오가지만은 형의 변경을 일으켜야 되니까, 그리고 자형이라고 하는 것은 100%가 아니고 약간의 어떤 그런 감쇄, 훼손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일어나니까 하되 천의 귀인의 인자를 충분히 쓰시오 그랬다고. 그럼 뭐냐? 은행 윗사람 혹은 은행 직원들하고의 관계성에 있어서 정말 철저하게 가서 좀 엎드리고 그렇게 해서 좀 하셔야 그것이 반드시 됩니다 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진짜로 가서 은행에 가가지고 막 하고 해가지고 됐어. 그러니까 이런 통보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하고 있으시겠죠?
내가 딱 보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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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는 오랜 이제 실관과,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물상을 취했느냐. 만약 온전하게 빌리는다 하면 안 된다 하지. 65 그냥 다 빌리면 안 됩니다 하지. 왜? 자형을 만나야 되니까. 그런데 그러한 스토리가 있는 거야. 그럼 자형의 물상을 짓고 천을 기인을 만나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그렇게 하되 되는 방법을 내가 얘기해 줘야 되잖아. 되는 방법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시고, 그것이 되고 나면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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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하시라. 그건 좀 사회적인 또 경험도 있단 말이야. 오랫동안 어떤 이런 것의 업무를 종사해보고 하는 사회적인 경험도 있는 거지. 일에 대한 대처 능력. 이런 것도 이제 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가를 제시해 주는 건다는 거예요. 이거는 실관과 수많은 경험적인 부분도 좀 필요하다는 거지. 알겠죠? 그 다음에, 뭐 실제로 이제 내가 통변해 줬던 거. 아까 그,
저기 60억 있잖아요.
네, 65.
60억 저게 유전을 기운 때문에 그렇게 보신 거예요? 아니면 해념이 3억 때문에 보신 거예요?
요것도 있고, 하나로만 보는 게, 요것도 있고, 이 사람이 취하는 것은 항상 유를 가지고 있잖아. 식에도 유를 가지고 있어. 식도 돈이 필요하고, 이것도 돈이 필요한데, 요것이 온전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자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온전한 돈. 이런 경우는 뭐냐면은, 유의 자형이라고 하는 것은 은행에, 부동산을 취하더라도 약간의 어떤 그런, 경매 물건 비슷한 게 있잖아요. 경매 물건 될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그 형적인 물형을 좀 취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아까 합형충파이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죠. 그죠? 형질의 약간 변화, 이런 것을 우리 물상의 영역에서 삶 속에 어떻게 그곳으로 투영이 되어서 그것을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느냐. 그게 이제 중요하거든. 그래서 어쨌든 자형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형질의 변화라든지 어떤 그런 것을 변화를 겪는다. 즉 건물이면은 건물의 어떤 그런 변화를 겪는다. 혹은 이 자형이 이제 안에 얘기지만 유유자형이 젊은 총각이 유유자형이라 쇳덩어리를 이렇게 막 변화를 줘가지고 쇳덩이를 소리나게 하는데, 그러니까 헬스 강사라. 유유자형이 쇳덩어리를 하잖아. 그걸 한 명만 본 게 아니라 젊은 총각이 몇 명이 그런 거예요. 쇳덩어리를 이렇게 변형을 줘가지고 소리 나게 만드는데, 그러니까 헬스 아니라 헬스. <laughs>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5대운이니까 5대운에 왔으니까 수기운, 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쪼그라들겠지. 기능을 상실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이 쏘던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접으려든지 바꾸려든지 축소한다든지 줄여나가겠지. 그렇게. 그렇지만 오가 정화니까 내 정화 위에 오르니까 내 기능과 내 힘은 발휘하려 하겠지. 왕성하게. 그렇게. 환경이 다 바뀌면서. 이런 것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합형충파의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그 사건 스토리를 들어보고 그것이 이러한 형질의 왜곡이 있느냐, 왜곡이 있는 물상이냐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걸 좀 관찰해서 딱 이렇게 끄집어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쩌벅쩌벅 걸어가. 그러면 그냥 내 운에 왜곡이 없는 거야. 돌부리에 걸렸어. 혹은 누군가 툭 치고 가. 혹은 가다 보니까 벽이 막혔어. 이런 것은 뭐냐면 에너지 기운의 왜곡이 일어난 거예요. 차가 가다가도 신호가 걸리면 뭔가 에너지 왜곡이 일어난 거잖아. 돌아간다. 에너지 왜곡이 일어난 거야. 그것을 다 뭐냐면 아, 이 에너지의 왜곡 현상이 있었구나라는 걸 바라보고 그것이 우리 인간 삶 속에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것이 바로 삶이라는 거지. 그 속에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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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게 돼 있어. 그래서 그거에서 이치를 딱 이렇게 잡아와가지고 아, 요런 거라. 그거를 또 물상포태 육진 신살 오행지장간 위치 뭐 이런 거, 공망은 조금 감소해서 쓰는 거예요. 에너지를 좀 감소해서.
공망이 들어오면 그 일진에도 공망이 일어납니까?
있죠. 공망작용은 좀 있다 봐야지. 예. 일진도. 그러니까 공망하고 귀인은, 공망, 귀인은 항상 사주를 볼 때 좀 염두에 두세요.
이게 들어오면 뭐 해라든지 뭐 일진이라든지 시라든지 그렇게 각 작용이 일어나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많은 이 사주를 잘 보고 통달하신 분들이 공망하고 귀인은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그럼 대운도 공망으로.
대운의 공망은 환경의 인자라서 좀 작게 봐. 아.
이게
대운은 10년을 늘어나죠. 환경의 인자이기 때문에
시일월년은 공망이 작용이 크다고 보네요.
반드시 공망작용을 바라봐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왜 그걸 여쭤보냐면
하기를 오행의 힘은 있는데 육친적인 작용력은 떨어진다 하거든. 오행의 에너지 운동성은 그거를 거스릴 수가 없어. 그것이 공망을 통해서 번거로움이라든지 비어있는 거라든지 이런 것으로서 육친의 해성상에서는 그게 좀 약하게 동하는 거야. 있기는 있단 말이지. 있기는데 작동성에 있어서 좀 떨어진다. 즉 내가 밤길을 걸어가는데 가로등이 있어. 가로등이 불이 안 들어와. 가로등이 있는데 불이 온다든지 안에 있는 전구가 뭐 필라멘트가 나갔다든지 형태로서 있지만 작동력에 있어서 떨어진다. 즉 오행은 있으나 육친의 작용력에 있어서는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는 거라. 그렇지. 그래서 못하기 때문에 항마, 공부를 할 때에 공망운을 만나면 항마를 만난다 그래. 항마. 즉 공부에 있어서 나의 성취가 떨어질 수 있다. 즉 이것도 공망도 내가 연구를 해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가 되는데, 역할론에 있어서 그 시기에 역할론에 있어서는 제 역할이 조금은 번거로움을 동반해. 한 번에 이룩해야 될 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좀 해야 되는. 그 다음에 어떤 작동의 상실이야. 기능 상실. 두 번째로 보고, 세 번째로 말하면 공망이라는 것을 이렇게 만나보면 밀집된 이런 것은 공망을 만나게 되면 마치 우리가 제조업체 회사는, 제조회사는 모두가 다 모여서 이렇게 공장에서 일을 하잖아요. 공망의 관을 가진 사람 보니까 전부 프랜차이즈라. 이게 다 나눠지는 거야. 그리고 해외 것을 취해와. 요 네 가지. 공망이 오니까 번거로움이 있어. 해외. 공망을 취하면 해외 것을 많이 취해와요. 지장간의 그런 운동성과 비슷한데 번거로움이 있더라 이거지.
그래서 공망이다 이러면 관공망이다. 여잔데 관공망이다. 남편이 첫째 원거리에 있습니까? 물어봐. 원거리에 있습니까? 즉 공망의 그런 것을 내가 하니까. 그 다음에 남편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에 있습니까? 그 다음에 3교대 4교대 하는 그런 직업이 있습니까? 왜? 남편을 3교대 4교대 하면은 한 주에 내가 잘 못 만나죠. 남편을 내가 느끼기 그렇잖아. 그 다음에 남편이 없습니까? 이런다. 그 다음에 해외에 있습니까? 남편을 해외 외국인입니까? 여기에 다 걸려들어. 관공망이 있대. 알겠죠? 그 다음 관이 공망이고 하니까 세계적인 프랜차이즈인데 본사는 미국에 있고 한국에 지사가 있는데 그것도 내가 지점에 분산돼 있다 이거지. 이 밀집. 그 다음에 관이 공망이니까 타이어 회사에도 일해. 비어 있잖아.
구멍적인 돈가스 장사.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제가 시계 공망이라든지 시계 공망 그 응용이에요. 근데 왜냐면 진계절, 진달은 없어질 수 없잖아.
지금 이제
없지만 내가 그것을 쓰고 활용하고 느끼기에는 공이기 때문에 온전치 않다는 거지. 그럼 온전치 않는 형태의 물상을 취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공에 담겨져 있는 지장간도 어떤 그 공의 형상을 취하겠죠. 그래서 진을개무니까 문서가 들어와서 내하고 체결이 돼야 되는데 그 문서가 말밖에 없다든지 이런 형태. 뭐 얼개무니까 또 개가 관이 있잖아, 그죠? 계수의 관이 와서 관의 영향을 미치는데 이게 뭐 어떤 비틀틀이 관이라든지 혹은 이게 관이 또 손님이고 또 예를 들면 뭐 동양하러 왔다든지 이런 게 될 수 있고 뭐 그런 형태로서 이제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박도사라는 분 있죠. 박도사라는 분이 귀인과 공망을 가지고 기가 막히게 해석한 거예요. 귀인, 공망. 그래서 반드시 귀인, 공망, 격 이런 것은 세 가지는 반드시 사주할 통변할 때 딱 바라보세요. 그럼 그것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 그 이제 제가 사주 유튜브에도 항상 귀인이 뭐지요, 공망이 뭐지요 하는 이유도 뭐냐면 많은 책들을 보고 쭉 보니까 그것의 핵심 인자로서 최고를 달렸던 도인들이 그것을 아니라 많은 사람들 보니까 이것을 핵심적인 주 포인트를 주고 해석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날 수도 있겠네. 귀인하고 공망하고 격하고 가장 중심이 될 수 있긴 하는 봐요.
예. 예. 그 다음에 그 주변 어떤 사건적인 정황인 거라.
그게 형성돼 있으면서 내 환경이 이제 만들어져 가는 거야.
그렇죠. 이런 거죠. 내가 이제 학교에 다니는데, 뭐, 우리 선생님이 뭐, 나를 참 많이 도와주신 분이다. 공부하고, 뭐 학생 학우들하고 싸우고 하는 부수적인 문제라. 그 중에 틀이 이제 뭐냐, 이제, 이렇게 가는 거겠죠. 이거, 가만있어. 지금 몇 번 이거. 구성학 복습은 해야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지.
선생님, 이거.